자, 백육십구 번은 같은 종류 볼펜 여덟 개랑 다른 종류 사인펜 여덟 개 중에서 열 개를 합쳐서 열 개를 선택할 건데 사인펜 개수가 짝수개래. 예, 사인펜 개수가 짝수개. 영도 짝수고, 음, 그러면 얘는 최대 여덟 개 선택할 수 있지. 그러면은 얘 여덟 개 선택하면은 얘 두 개, 얘 여섯 개면은 얘 네 개, <clears throat> 얘 네 개면은 얘 여섯 개, 얘 두 개면은 얘 여덟 개. 그래서 사인펜을 짝수개 선택하는 거는 이것뿐이다. 그러면 여덟 종류잖아. 얘는 팔 씨 이, 얘는 팔 씨 사, 얘는 팔 씨 육, 팔 씨 팔. 몇 개 안 되니까 노가다로 해도 되고, 아니면 팔 씨 영까지 있으면 이거 몽땅 더한 게 이에 팔 승이 아니라 칠 승이잖아요. 여기 짝수 번째만이라서 이에 칠 승. 근데 이게 하나 없으니까 빼기 일 해줘야 돼. 그래서 백이십칠.